오늘도 허리를 재활하는 느낌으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처음에 에어 데드리프트로 진행을 했고 허리를 점점 어, 풀리게 만든 다음에 빈바로 그리고 그 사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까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진행했습니다. 어, 하면 할수록 그리고 어제보다 오늘이 훨씬 더 허리가 잘 움직였고 아침도 어제가 훨씬 더 뻣뻣했는데 오늘은 그나마 좀 덜 뻣뻣했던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고 저는 어떠한 병원이나 이런 약물 치료를 받지 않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이렇게 빠르게 회복이 되는 겁니다. 허리를 삐는 일은 정말 흔한 일입니다. 지금 허리를 다치지 않으신 분들도 나중에 사십 세, 오십 세, 육십 세 운동을 하지 않는 분들도 그 나이가 되면은 허리를 삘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그때도 제가 했던 이런 방식을 통해서 운동을 한 사람이나 안 한 사람이나 똑같이 빠르게 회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근본적인, 어, 자세에 대한 문제라던가 평소 일상생활에서 오는, 어, 그런 자세 문제를 개선해야 합니다. 분명 내가, 어, 운동을, 운동이 아닐지라도 허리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은 허리에 안 좋은 습관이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바닥에 앉는, 어, 습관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앞바다리를 앉을 때 허리를 말, 만곡시키는 그런 자세들, 의자에 앉을 때 허리가 만곡되는 그런 자세들, 그런 자세들이 누적될수록 허리가 부담되게 되고 허리에, 어, 파열까지 초래하게 됩니다. 제가 백년허리 책을 저번에 읽었다고 하고 그 내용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또 나온 게, 어, 한 육십 세, 오십 세 아주머니인데, 어, 취미로 친구들과 바닥에서 고스톱을 치는데 허리가 파열돼서 병원에 오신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바닥에 쪼그려 앉는 자세, 허리가 만곡되는 자세가 누-, 누적되고 쌓일수록 결국에는 허리가 이렇게 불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추천했던, 어, 앉을 때는 허리 뒤에 어떠한 이런 요추를 받칠 수 있는 걸 대가지고, 어, 저절로 허리가 신전되게 만드는 그런 방법들을 쓰시면은 일상생활을 할 때도 허리가 점점 더 개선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특히나, 어, 앉아서 업무를 많이 수행하시는 그런 사무 관련된 일을 하시는 행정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의자에 그 허리 뒤에 받치는 방법을 쓰시고, 그리고 일을 할 때는 제가 추천하는 바는, 어, 허리를 의자를 뒤로 좀 많이 기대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어, 저는 의자에 앉을 일이 굉장히 많은데 약간 남들이 보면 뭐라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살짝 뒤로 누워있는 듯한 느낌으로 뭐 앉아서 업무를 수행하면은 허리가 굉장히 개운한 느낌이 납니다. 물론 이렇게 될 때도 허리가 약간 신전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나야 합니다.
오늘 보시는 것처럼 제가 스쿼트를 진행해 봤고, 어, 조금 더 허리에 안전, 안전한 방법으로 앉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앉는 구간에 전체적으로 내가 통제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써봤고, 오늘은 약간 백이십까지 해봤는데, 어, 저도 모르게 약간 템포를 갖고 허리를 보호하기 위해, 어, 상체를 좀 더 나도 모르게 세우려고 하는 것 때문에 앞다리가 조금 더 피로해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점점 하면 할수록 좀 더, 어, 자연스럽게 앉기 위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면서 느낀 거는, 음, 저도 모르게 처음 하나 할 때는 허리를 약간 더, 그러니까 앉을 때 자연스럽게 상체 전체가 숙여져야 되는데, 어, 나도 모르게 허리가 아픈 것도 있고, 그리고 앉는 감이 처음 하나는 더 두 개, 세 개, 네 개보다 느낌이 덜하기 때문에, 어, 허리를 나도 모르게 세우려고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앉으면서 힘이 약간 옆으로 다 새어나가는데, 그걸 개선하는 방법으로 앉기 전에 살짝, 어, 상체를 숙여주는 듯한 느낌, 이거는 숙인다는 것과는 좀 다른데, 어, midfoot을 유지한 상태에서, 어, 약간 힙을 뒤로 기울이면서 무릎을 접는 이 패턴을 써볼까 합니다. 이거는 다음에 한 번 더 연습을 하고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자연스럽게 앉는데 집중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열 개를 하니까, 어, 굉장히 힘든 느낌이 났는데, 어, 가끔 이런 힘든 느낌이 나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어, 힘듦, 심장이 힘들고 근육이 힘들게 해서, 그리고 굉장한 펌핑감을 많이 느끼게 만들어서 모세혈관이 더 발달하게 하고, 그로 인해, 어, 장기적으로는 더 성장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방법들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건 어떻게 보면은 프로그램에 지피피를 넣는다, 넣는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벨 메디신 프로그램이나 여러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지피피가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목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피피를 넣으면, 그러니까 꼭 이 바벨 트레이닝을 통해 고반복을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farmer's carry 같은 약간 무거운 걸 들고 어디를 이동한다거나 어디, 어, 썰매 같은 걸 끈다던가 뭐 그런 여건이 안 되면은 저는, 어, 약간 언덕으로 올라갈 때 뭐 중량 조끼를 입고 산을 잠깐 탄다던가, 짧게, 너무 길면 안 됩니다. 뭐 이런 방식들도 좀 더 건강하게도 해주고, 그리고 운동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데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똑같은 운동만 하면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어찌됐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운동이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더 강해지는 데 목표가 있지만 그래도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거는 건강하게 더 강해져야 되는 것이다 라는 걸 어, 잊지 않고 다들 그런 목적을 갖고 훈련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고중량만 추구하면은 어, 점점 산으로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운동 자세도 그렇고. 제 회원, 저한테 코칭 받으러 오시는 분 중에 음, 스쿼트 보폭을 굉장히 좁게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좁게 하는데 꽤 잘하셨고 어, 중량은 많이 못 다루지만 다리 근육이 굉장히 훌륭하게 발달한 모습을 봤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분이 보폭을 넓히고 좀 더 힙, 좀 더 뒤로 앉는 느낌으로 앉는다면 물론 훨씬 더 많은 중량을 다루겠지만 저는 지금 자세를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내가 이 운동하는 자체의 목적이 뭔지, 그냥 단순하게 고중량만 다루는 게 목적인지 아니면은 어, 근육도 발달하면서 멋있는 어, 진짜 이 앉았다 일어나는 패턴을 강화하고 싶은 건지 이걸 잘 구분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스쿼트는 말 그대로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는 능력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파워리프팅 쪽을 추구하는 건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그 해당되는 규칙 소관 룰 안에서 어떻게든지 고중량을 다루면 잘하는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저는 그것보다 어, 해당 패턴을 강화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